3월 모의고사가 코앞이다. 그랬던 그녀가
어떻게 변했냐. 두둔.
뜨든 찐 고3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너의 초상권을 위해. <laughs> 오늘 머리띠까지 했다규.
머리띠를 밖에 하고 가기에는 조금
어 맞아, 뭔지 알아. 세수 스웩이잖아.
약간 요리해야 되는 느낌이라. 저 고3인데 그래도 19살인데 이걸.
그래도 오늘 또 성의 이씨 외웠네.
아, 그럼 오늘 학교에서도 열심히.
역시 브이로그의 순기능이야 이거.
아니, 이거 학교를 가서 그렇다는 게였어. 진짜 억울했어.
3월 모의고사가 코앞이다. 맞네.
3월 25일일걸요?
며칠이야?
맞아요. 25일.
모고를 풀어야지.
에바 참치요.
그 느낌으로 내가 막 옆에서 <clears throat>
<laughs> 다리 떨고 막.
이런 애들 하면 <laughs> 그런 애 없어?
아, 그런 애 없어요. 아, 그런 애 없어요. 아!
<laughs> 뭔지 알지?
막 등날 때?
막 듣기나 할 때 1번 <clears throat> 아! 나 이런 애들 있잖아. <laughs> 내가 그런 거 해줄게.
아, 에바예요, 그거. 바로 현피 떠야죠. 어차피 친구인데. 바로 가가지고.
현피 뜬대.
근데 제 앞에 자리에가 다리를 떨어요.
응.
아니, 시험 볼 때도 떨까요, 설마?
죽여. 물어봐. 혹시 너 시험 볼 때도 다리 떨 거야?
너무.
아니면 현피 뜨자. 자, 어떻게 되냐면 꿈과 희망의 3월이 있어. 그 다음에 4월에 이제 평가원이어서 이제 슬 떨어진다? 그럼 약간 아 괜찮아.
아, 그쵸, 그쵸.
평가원 게 아니니까. 이건 뭐 인천 거니까 이러면서 넘어가. 5월도 보는데 그때 또 역시 좀 찐따 같은 데서 나와가지고 그냥 엥, 엥 이러고 그냥 해. 그때 나쁘지 않아. 다시 올라. 그리고 또 방심하는 순간 이제 약간 앵스러운 게 6월이 되는 거지. 참 슬슬 떨어져. 그 다음에 7월 보고 8월을 안 보나?
그잖아요? 8월에 안 보고?
아무튼 둘 중에 하나를 안 보는데 그때도 그냥 뭐 인천인가 뭐 경기도 교육청 이러고 나서 좀 떨어져. 네, 문제 이렇게 안 나오니까 이러고 나서 이제 꿈과 희망이 짓밟혀지는 9월 달이 되는 거지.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약간 삶에 힘들고 이제 10월 달인데 또 그래도 무시해. 왜? 평가원이 아니니까. 그러다가 나가 죽자 11월 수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꿈과 희망의 3월을 잘 봐야 된다.
아니, 제가 이를 맞을 수 있을까요?
이 맞아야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아, 못해요! 이를 어떻게 맞아요?
아, 이 맞을 수 있어.
아.
지금도 잘하고 있잖아. 3월에 일을 해야 좀 꾸준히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아니!
할 수 있다.
간당 2도 가능인가, 혹시?
당연하지. 2. 할 수 있다. 빨리.
81 2도.
2.
아, 화이팅.
2.
2 할 수 있다.
그렇지. <laughs> 너무 개미 목소리인데?
이겼다.
아, 왜 안 해요,
정신 머리가 틀려먹었어.
Compensate. 아, 다 했어요, 다 했어요.
틀리면 어떻게 할래? Disjoint.
보상하다.
에?
아니, 아니, 잠깐만요. 그게
Disjoint.
disjoint. 어지럽히다.
Set out.
뭐뭐를 수행하다. 시행하다. 아니, 뭘 시작하다. 응. 아니요?
아닌데요? Set out.
뭐뭐를 아! 아니, set out 왜 아니에요?
제시하다.
아니, 왜 제시, 아이고, 왜 제시해요?
아이고.
이게 뭔 일이래. 진짜 last 빵.
Conduct.
이게 수행하다.
Exploit 뭐라고?
Exploit. 이용하다.
마지막. Competitive.
경쟁력 있는. 예!
후, 드디어. 그녀가 오늘 기분이 좋은 이유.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좋아하는 남자가 썸녀가 있는 줄 알았는데 썸녀가 없다고 했다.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그래서 그녀는 내 마음이 째질 것 같이 좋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너무 못생기게 나왔어요, 걔가.
좀 정상적인 사진은 없는 거야?
앵해치 머리 시절. 아니, 근데 진짜 어깨가 진짜 넓다니까요.
하, 지금 이 얼굴 이런 걸 지금 보여주면서 나한테 보라는 거야?
아니, 어깨가 진짜 넓잖아요, 선생님. 어깨가, 이거 보여줘야지. 어깨가 넓은. 어깨가 넓어요. 쌤, 이거 고딩, 쌤, 이거 어깨 진짜 넓은 거예요, 쌤. 애기 때니까 뭐. 이게 귀엽죠? 애기 때.
공부하기 싫어서 아주 온갖 수를 다.
아, 됐다. 진짜 귀엽네.
귀엽긴 하네.
그쵸.
그랬던 그녀가
어떻게 변했냐. 두둔.
두둔 초상권을 위해
두둔. 아.
양치스웩. 내가 아는 수경이는 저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앵해치라뇨.
내 과외 학생 빡세다. 무섭다, 후달달. 언니일 것 같다 했는데
실상.
실상은 뭐야?
찐따잖아. 안경도 이런 거 껴가지고.
<laughs> 그녀는 찐사입니다.
눈물.
원래 고3 때는 좀 외모가 마이너스가 돼줘야 고3이라는 게 좀 티 나는 거지.
아휴.
그래서 지금 여기 머리도 지금 머리 옆으로 지금 찐 고3, 찐 고3.
휴.
아주 좋아. 바람직해. 휴.
휴.
너 우산 어떻게 됐냐?
제가 그 전날 이제 초콜릿을 주면서 이제 말을 걸어봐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ABC 초콜릿 있죠.
어.
그거를 걔만 주기 좀 그러니까 한 움큼 한 움큼 가져가가지고 애들한테 먹을랭 다 이러면서 이렇게 줬단 말이에요.
다 뿌렸어? 응.
걔한테 마지막으로 이제 가가지고 이렇게
너 거 없어! 이런 거 아니지?
<laughs> 가가지고 먹을랭 이랬는데 걔가 이러고 이렇게 받아갔어요.
마음의 매개체를 연.
그리고 오늘 그 다리를 놔준 그 친구가 오늘 저한테 말을 하더니 그 여자애가 수경이랑 언제 뭐지? 그거 풀지? 이랬대요. 그래서 내일은 빈치를 가져가 볼 생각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laughs> 내일은 빈치를 가져가 볼 생각이에요.
아, 언제까지야? 그럼 다 이제 가져가는 날까지 이어지는 거야? 그녀는 과연 어서 친구와 풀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십시오.
눈물.